예쁘고 귀엽고 섹시하고 머리 큰 부키님 안녕하세요. Hi요. 어서 오세요. 뒤에 말을 하려고 앞에 여러 개를 붙여놨나? 뭐가 이상한 게 하나 있네. 나랑 다른 걸 말하는 것 같은데? 이상한 거 하나라는 게 이제 나랑 이나리들은 다른 거에 지금 아니 나랑 지금 좀 다른 얘기를 하는 것 같다? 섹시는 아니지. 아니, 노래할 땐 섹시하지. 아니 노래할 땐 섹시한가? 굳이 뭐 내가 나 섹시한데? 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굳이 막 엥? 섹시하진 않지! 이러면서 너네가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? 아니 앞에는 이제 좋은 말들로다가 귀엽고 예쁘고 섹시한 부키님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 좋을 텐데 이제 그 사이에 살짝 카테고리가 다른 머리가 큰이 들어가 있어서 나는 그 말을 했는데 너네는 왜 그거는 그냥 뭐 맞는 말이니까 쏙 빼고 섹시? 섹 물음표 시? 이러면서 왜 그것만 얘기하니? 큰 건 맞지. 큰 건 맞지. 아니 뭐 큰 건 맞긴 해. 근데 이제 그 칭찬의 카테고리가 다르잖아. <laughs> 카테고리 다른 건 섹시라고 하면 안 되겠죠. 아니 맞긴 해요. 맞는 말이긴 해. 아니, 내가 섹시할 일이 없어. 딱히 막 그런 일이 없어. 왜 갑자기 또 내가 아니라고 하니까는 뭐 어떻게든 섹시한 부분을 찾아다 주냐? 아니 내가 아무 말 안 할 때는 너네끼리 엥 섹시요? 이러면서 말해놓고 내가 직접 이제 내 입으로다가 아니 뭐 내가 섹시한 거랑 좀 거리가 멀긴 해 이러면서 하니까 왜 갑자기 에임은 섹시해? 아니야 알아 알아는 섹시하잖아. 아니 저물은 노래할 때 섹시해, 배그할 때 섹시해, 노래할 때 섹시해. 반골 기질이라고? 칭찬도 반골 기질로 하냐고. <laughs> 그래도 인정하니까 기분 좋지? 야! 내가 섹시와는 연관이 멀다는 걸 인정하니까 기분이 좋냐고? 아니면 너네가 억지로 긁어 모아서 안 해? 너도 섹시해! 라고 해서 기분 좋냐고? 뭐에 기분이 좋냐고? 둘 다요! 야! 완전 좋아요. 둘 다요? 우와 진짜 대박 좋아요. 나 행복해 날아갈 것 같아. 진짜 다행이다. <laughs> 그러니까.
진정해 섹시핑.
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, 나 나한테 그렇게 나 왜 다 그렇게 불러? 그렇게 부르지 마. 내가 더 어색하잖아. 그렇게 부르면 내가 더 어색해. 안 어울려. 그거는 나한테 와서는 안 되는 핑이야.
나는 부키 꼬순내도 좋은데 저 볼따구가 날 미치게 한다. 뽀뽀 마렵다.
안 돼!